안녕하세요 구독자 형님들. 오늘은 제가 시원한 해수욕장으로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캠핑 사이트 바로 앞에 바다뷰가 좋은 그런 곳입니다. 네, 그럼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영상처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멋있는 액자도 있습니다. 이곳에 가신 분들은 꼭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시고 SNS에 올리시더라고요. 저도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렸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한 날 카라반을 가져갔는데요. 좀 큰 카라반이나 캠핑카는 진입하기가 힘듭니다. 그 이유는 들어가는 진입로 경사가 있어서 바닥이 긁힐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이곳이 좋은 점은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고 해변에 모래하고 자갈로 되어 있어서 놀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배경이 정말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바닷가 주변으로 산책을 할 수 있게 산책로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면 산책로 바닥에 저런 식으로 나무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바닥이 평편해서 정말 걷기에 좋은 그런 곳입니다. 지금 영상에 표시한 저곳이 화장실인데요. 그냥 푸세식 화장실입니다. 만약 카라반에 화장실이 있으시다면 꼭 카라반 화장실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곳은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이곳의 단점은 더운 여름에 그늘이 없어서 캠핑을 하기에는 많이 덥습니다. 그럼 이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영상 초입 부분을 보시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바로 이곳은 변산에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신 건지 아니면 다들 많이 배우신 분들인지 해변에 쓰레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찾으시는 분들도 모두 쓰레기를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면 저쪽 끝에서는 루어 낚시를 하셨는데요. 제가 봤을 때 우럭을 몇 마리 잡으셨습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루어 낚시를 챙겨가신 분들은 다들 저곳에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자 형님들, 오늘은 한적한 바닷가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곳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